네, 안녕하세요. 서울병원 신경과 조혜진이라고 합니다. 네, 하지불안증후군이란 주로 자기 전에 누워있을 때 다리에 불편감이 생기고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들며 움직이고 나면 불편감이 호전되는 증상이 나타나는 만성신경계 질환입니다. 주로 자기 전에 다리가 불편해져서 숙면을 취하기 어렵게 되기 때문에 하지불안증후군 환자들은 흔히 불면증을 호소합니다. 병이 진행하면 낮에도 가만히 있을 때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몸통이나 팔에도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불안증후군은 철분 결핍과 관련이 많습니다. 뇌에 철분이 부족해서 생기는데 철분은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기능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도파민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 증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 진단할 때 혈액 검사를 해서 철분 결핍 빈혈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병이 여성에게 많은 것도 임신이나 생리, 자궁질환 등 여성이 철분 결핍이 되기 더 쉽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철분이 부족해지는 만성 신부전 환자나 투석 환자들에게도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울증약, 항도파민제, 항히스타민제 같은 약들도 이 병을 유발할 수 있어 진단 시 복용약에 대한 확인도 필요합니다. 다리 불편감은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주로 다리가 쑤신다, 욱신거린다, 저린다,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다, 아프다, 뻐근하다, 당긴다, 시리다, 묵직하다 등의 표현을 하십니다. 우리나라에서 어, 하지불안증후군의 유병률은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되는 생각보다 흔한 질환이며 삼백육십만 명 정도가 병을 앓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남성보다 여성에서 더 흔하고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다 생길 수 있으며 나이가 들수록 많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네, 불과 수년 전만 하더라도 하지불안증후군에 대한 이해도가 전반적으로 낮아서 하지불안증후군을 허리 척추 협착증이나 디스크에 의한 증상으로 오인하여 수술하거나 아니면 하지정맥류로 오인하여 수술까지 했는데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 사례들이 꽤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하는 환자들 중에도 이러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이 다 다리 불편감을 보이지만 하지불안증후군은 특히 자기 전이나 가만히 있을 때 증상이 생기는 게 특징이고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들기 때문에 임상적으로 감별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다리가 불편하시다면 신경과 전문의에게 내원하여 정확히 진단받는 게 좋겠습니다.
네, 하지불안 증후군은 기본적으로 약물로 치료합니다. 철분 결핍이 있는 환자에게는 경구나 주사용 철분제를 투약해 치료할 수 있고, 도파민 부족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주로 도파민 효현제를 씁니다. 하지만 도파민 효현제는 수년 이상 장기간 사용 시 부작용이 잘 발생하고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어 복용량이나 복용 기간에 대해 전문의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또한 저리거나 화끈거리는 신경통 양상의 통증이 주로 있는 경우 가바펜틴이나 프레가발린 같은 신경통약이 장기간 사용 시 부작용이 더 적고 효과가 충분한 경우가 많아 선택해 볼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외에도 생활습관과 관련된 비약물 요법도 중요합니다. 지나친 음주나 카페인 음료 섭취 및 과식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하며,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도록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 다리 마사지, 냉온 찜질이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요가나 명상 같은 이완요법도 도움이 됩니다. 네, 하지불안 증후군은 성인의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생각보다 흔한 병이고, 단순히 다리가 불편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숙면을 취할 수 없고 우울, 불안감, 피곤함이 잘 생기고 이로 인해 일상생활의 질을 많이 떨어뜨릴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하게 되면 치료 효과가 좋은 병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다리가 불편하면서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들고 잠을 잘 못 자는 등의 증상이 있으면 신경과 전문의에게 내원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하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지불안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